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엔진의 고장이 있어서 영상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모델이 M7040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런데 지금 증상 같은 경우는 출력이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 출력 저하 때문에 지금 수리를 하게 됐는데요. 출력 저하의 원인을 보기 전에 제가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처음에 팬벨트가 한번 파손이 돼 가지고 엔진이 좀 과열이 됐었습니다. 두 번째 과열이 또 돼 가지고 그때는 라지에이터가 파손이 됐습니다. 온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라지에이터 상단부가 폭발한 것처럼 파손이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라지에이터를 교환을 하고 다시 출고해서 이제 수리를 했는데요. 그때는 느끼지 못했던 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시동을 걸어서 저속이든 고속이든 이렇게 엔진을 작동했을 때 어떠한 노킹 소리라든가 어떤 엔진의 변화, 소리 변화 이런 게 전혀 없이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계속 사용하시다 보니까 출력이 저하돼 가지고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제가 계속 관리했던 기기이기 때문에 엔진이 두 번 과열됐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의심했던 거는 실린더 피스톤 링구가 소착이 살짝 되지 않았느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분해를 해서 이렇게 확인했더니 지금은 청소를 해 놓은 상태지만은 청소를 하기 전에도 어떤 이렇게 실린더에 긁힌 흔적이라든가 스크래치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피스톤 링구 실린더는 이상이 없는 상태고요. 그러면 왜 이 기계가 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는지를 이렇게 찾아가 보니까 발견한 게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분해를 해놨는데요. 이게 터보인데요. 터보 조합에서 보면은 이쪽에서는 에어클리너를 통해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배출이 되면서 엔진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거죠. 흡기 다기관 쪽으로 가는 데인데요. 이 보면은 여기에 지금 이쪽과 이쪽 터보 쪽으로 들어가는 쪽과 나오는 쪽에 보면은 오일이 그렇게 묻어 있는 흔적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터보 쪽에 들어가는 쪽에 보면 이 조그만한 이 파이프에는 엔진 오일이 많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디서 지금 오일이 지금 이렇게 호스가 연결이 되냐면은요, 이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밸브 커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 안에서 발생되는 가스의 압력이 이쪽으로 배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 기계 같은 경우는 이 호스가 밖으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끝단부를 보고 엔진 오일이 뚝뚝 떨어졌을 때, 아, 링구 피스톤이 안 좋구나, 아, 보링 단계가 됐구나 라고 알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환경 규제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가스를 저쪽에 터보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기계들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기에 밸브 커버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밖으로 예전에는 이 호스가 돌출이 되어 있어서 호스의 끝단을 보고 확인을 하고 그랬었는데요. 지금은 이 가스가 이쪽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엔진에 문제가 생겨서 저쪽에서 오일이 배출이 된다면 자연적으로 이쪽 흡입 라인을 통해서 터보가 오일과 공기를 배출하면서 자, 이렇게 호스를 통해서 흡기 다기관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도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엔진 오일이 촉촉하게 이렇게 호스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쪽에 봤을 때에도 안쪽에가, 자, 그래서 흡기 헤드에서 지금 흡기 다기관을 분해를 했는데요. 이 공기가 4번 실린더 4번 엔진 쪽으로 이렇게 먼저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다기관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기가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쪽에 보면 상당히 많은 이런 퇴적물들이 있죠. 이렇게 카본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엔진 오일과 가스, 그다음에 어떤 뭐 그런 미세먼지들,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헤드 쪽에 봤을 때 흡기 다기관 쪽을 보면 원래는 이쪽에 아주 깨끗하게 다 잘 유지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4번 쪽에는 완전히 이렇게 상당히 많은 불순물들이 이렇게 있죠. 자, 이렇다 보니까 그 정상적인 출력이 지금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건 왜 이렇게 된 거냐면 헤드 가스켓과 헤드에 두 번이라는 과열이 발생을 하면서 헤드 가스켓 파손 또는 이 변형이죠. 헤드의 변형. 이렇게 되면서 이쪽에 엔진 오일이 순환하는 이 압축 압력이 이쪽하고 이렇게 서로가 만나면서 이쪽으로 이 압축 압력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엔진 케이스 전체의 압력이 상승하면서 밸브 커버에 가스가 나오는 대로 엔진 오일과 가스가 압력이 상승해서 이쪽으로 배출이 돼서 흡기 다기관 쪽으로 헤드 쪽으로 다시 연소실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출력이 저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헤드 가스켓, 그 다음에 분해를 했으니까 링구 4개도 교환을 해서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리가 지금 다 끝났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간이 2200시간인데요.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